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올 일월달 한 달 동안만 무려 천삼백육 분의 국민들께서 스스로 삶을 마감하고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십일 년째 오이시디 자살률 일 위, 그야말로 대한민국은 죽음의 땅이 돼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정치가 이 참혹한 현실을 바꿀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정치가 이 참혹한 현실을 바꿔야 합니다. 지난 일월 살인 테러 미수 사건 이후 남은 생은 하늘이 준 덤이라 여기고 오직 국민과 나라를 위해 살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또 다른 칼날이 저를 향한다고 해도 결코 두려워하거나 피하지 않을 것입니다. 청계광장에서 위대한 촛불혁명이 시작되었을 때 국민 여러분 옆에 서 있던 저 이재명, 이제 새로운 길 위에서도 항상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위기를 극복하고 기회를 만들어낼 힘도, 절망적 현실을 희망찬 내일로 바꾸는 힘도 모두 우리 당원과 국민 속에 있다고 믿습니다. 민주당이 앞장서겠습니다. 다시 뛰는 대한민국, 더불어민주당계 당과 함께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국민 옆에 이재명, 다시 뛰는 대한민국 확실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대로 그 표입니다.
표야.
예. 왜냐하면 이 이단 사이비 단체들이 반사회적인 행동을 하고 사회적 무리를 일으키고 코로나 때도 대구에서 그 신천지 사태가 일어났고 광화문에서도 전광훈 씨가 큰 문제를 일으켰잖아요.
음. 네.
근데 그런 일들이 있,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런 반사회적인 행동을 하고 가정을 깨뜨리고 우리 사회 고질적 병폐와 같은 일들을 일으키는데 이런 단체들이 큰 행사가 열리면 정치인들이 가서 축전을 하고 축사를 한다는 거예요.
네. 어, 하더라고.
예.
네.
대표적으로 제가 뭐 이름을 뭐 유튜브 찾아보시면 다 나오는데 뭐 통일교 같은 경우에도 얼마나 그 사회적으로 문제가 있었고 그리고 신천지 포함해서 뭐 하나님의 교회라든지 뭐 여러 단체들이 있습니다.
네. 어어. 네. 네. 음.
거의 유튜브 인터넷 치시면 다 나옵니다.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이름 내놓으라 하면 알만하신 분들이 가서 축사하고 축전을 해요.
어.
왜 그러느냐?
와.
선거 때 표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이단 사이비 단체들이 반사회적인 행동을 하고 우리 사회에 아무리 무리를 일으켜도 경찰 수사부터 검찰까지 가서도 무마되는 경우가 있고 의도적으로 쉴드 쳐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와.
대표적으로 지난 그 윤석열 검찰총장 시절에 그 이게 언론 보도가 돼서 이미 의혹 제기가 됐었고 이재명 후보가 대선 때도 거론을 했었죠.
네. 음.
윤석열 검찰총장이 의도적으로 신천지가 그 대구 코로나 그 사태를 일으킨 다음에 이 이동자들 그 명단을 제출하라고 그랬는데 안 제출하고 뻐겼거든요.
네.
그래서 그 압수수색하라고 그 당시에 이제 추미애 법무장관이 지시를 내렸는데 윤석열 그때 검찰총장이 이걸 의도적으로 미뤘죠.
네네네. 예. 네.
본인이 의도적으로 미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근데 그거에 대한 이제 의혹이 뭐였냐면 이 건진법사라는 사람이 그 신천지의 교주는 이만희는 영매니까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된다.
어. 어. 네. 어. 아, 건드리면 안 된다.
예, 이런 의혹이 주장이 제기돼가지고 예, 골든타임을 놓쳐버렸죠.
아, 그런 루머가 있었군요.
예, 이런 사례도 있는 게 제가 뭐 특정 정치인이나 정당을 뭐 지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건 객관적 사실 팩트입니다.
아, 네네. 아니, 그럼 그 네. 네.
역대 도지사 중에 그리고 역대 당대표나 대선 주자 중에 이단 사이비 교주의 별장을 직접 쳐들어가지고 행정집행한 사례가 보신 적 있으세요?
네. 없죠. 없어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이재명 도지사가 최초였어요.
어. 아, 그래요?
그래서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어, 저 사람이 나중에 전에도 대선 경선에 한번 나오지 않았습니까?
어.
그 민주당 때.
네네. 예, 예.
정치적 계산이 있으면 저게 나올 수가 없는데, 왜냐하면 신천지가 뭐 저희 신도수가 많게는 삼십사만에서 적게는 기본적으로 한 이십만 정도 잡는데 지난 대선 때 영 점 칠 표 차로 졌어요.
음. 음.
칠 퍼센트.
영 점 칠삼 퍼센트 포인트.
예, 칠 퍼센트. 예, 그 영 점 칠 퍼센트가 이십사만이라고 환산해 보면 통일교가 적게 잡아도 한 십만 이상이고, 그리고 전광훈 씨를 지지하는 추종 세력도 십만 이상이고, 그리고 최소 신천지도 이십만 정도가 됩니다.
네. 음. 음. 음.
그러면 그 교주의 별장을 직접 들어가서 행정집행을 한다는 거는 이십만 표를 내가 날려버리겠다는 뜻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분이 다음 정치적 행보에 대한 계산이 있었으면 이런 행위를 할 수가 없어요.
음. 네.
그래서 저는 그때 이 신천지 이만희 그 평화의 궁전 가평에 있는 행정집행하는 모습을 보면서 야, 이건 둘 중에 하나다.
네. 음.
정치적 감각이 없거나 예, 아니면 이것을 차라리 나의 정치적 자산으로 삼아서 이렇게 어, 따지지 않고 불법이 있거나 문제가 생기면은 단행하겠다.
아. <laughs> 아. 자산으로 삼겠다. 음. 음. 네.
그러한 하나의 행보가 아니었나.
음. 알겠습니다.
예. 어, 이 집단들이 영화 무간도 보시면 그 경찰 쪽에서도 조폭한테 보내고 조폭도 경찰 쪽에 보내지 않습니까?
음. 보내고. 음. 네. 음.
이 이단 사이비 단체들이 정, 정재계에 로비하는 수준이 아니고 이 사람들이 표 때문에 우리를 비판하거나 건드릴 수 없다는 걸 자기들도 알아요.
네. 잘 알구나.
그래서 어떠한 경우에는 시의원이나 국회의원까지도 후보로 나가게 계속해서 실제로 시의원 중에 한 사람이 신천지 출신이 모 시의 시의원으로 됐다가 선거법 위반으로 걸린 적도 있고요.
아. 어. 네. 네. 음.
그래서 이 브이아이피 또 명단도 있습니다. 그래서 모 사이비 단체는 검사 부인, 그리고 뭐 판사 부인, 그리고 국회의원 누구 가족 이런 것들을 특별 관리하면서 자신들이 어떤 위험에 처했을 때 이걸 쉴드 칠 수 있는 도구로 활용합니다.
예. 관리하고. 네. 아.